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지난 주일과 여지 다름없이 오직 예수뿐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하면서 요한복음 3장 우리 14절부터 18절까지 나오는 복음 중에 복음인 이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우리가 하나님의 설교의 제목을 미친 하나님의 사랑, 미친 사랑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은 그를 믿는 자마다 라고 하셨는데, 과연 믿음이란 무엇일까? 그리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우리가 예수를 믿고 의롭게 된 우리들의 특권은 과연 무엇일까? 이 특권이 과연 무엇일까? 이 고상한 특권에 대해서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를 믿는 자마다 심판을 받지 아니할 것이요. 여러분, 이 고백을 그냥 우리가 한번 슬쩍 읽어보지 마시고 이 깊이와 넓이와 그 폭을 안다면 정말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놀랍도록 만족스러운 선언 중에 하나가 바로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리요 말씀입니다. 죄인에게 심판이 없다는 것 외에 무엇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죽을 죄인이 너 심판받지 않아, 심판이 없어 이랬는데 거기서 무엇을 더 요구하고 무엇을 더 우리가 만족할 수가 있겠습니까? 법정에서 어느 한 죄인에게 무죄를 선고하는 즉시 그 사람은 바로 그 자리에서 석방이 되어버립니다. 즉, 재판장이 하는 말이 이제는 심판을 받지 아니한다. 그 즉시로 죄인은 의인이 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서서히 서서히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믿는 즉시에 바로 죄인이 의인됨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즉, 믿음이란 우리의 신분이 순간적으로 바뀌는 겁니다. 예수를 믿기 직전에 죄인이었었던 우리가 예수를 믿는 그 즉시로 바로 의인이 되는, 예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는 그 신분이 바뀌는 역사가 바로 믿음의 역사입니다. 부끄럽지만 형 이야기를 하나 더 하겠습니다. 형이 교도소에서 모범수로 나옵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내 교회의 주변에 또 우리 주변에 형이 잘못을 저지른, 그래서 아픔을 당한 사람들은 그대로 그 사람들은 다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죄인 형은 이제는 죄인이 아니라 분명히 자유인으로 나와 있습니다.
형이 아픔을 줬던 이웃들, 형이 아픔을 줬던 친구들, 그 사람들은 그 아픔을 그냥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들은 그것까지도 책임을 지는 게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런데 이 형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그 사람을, 저 사람이 전에 내 아픔을 준 사람이야, 저 사람을 다시 고발해야 돼, 저 사람을 다시 교도소에 놓아야 돼, 아무도 그 사람을 정죄할 수가 없었습니다. 죄인이 의인이 되면 이보다 더 황홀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 마치 형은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은 것처럼 당당하게 그 길거리를 활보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그 형이 다시 죄를 짓는다고 할 때 그것이 합당하느냐? 바울 사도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왜? 내가 죄인으로 있을 때에는 죄인이 할 수 있는 사명은 죄를 짓는 게 그의 사명이지만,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의인이 되었을 때 그 의인이 할 수 있는 것은 의로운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즉 이제는 나는 죄와는 상관이 없고 하나님의 거룩한 의와 나와 상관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성경 말씀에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한다. 이것은 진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이 땅에서 살 것인가를 알고 계십니다. 나의 사는 날 동안에 결코 심판을 받지 아니한다. 이 말씀은 언제나 유효한 하나님의 선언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의인은 무엇으로 사는 것입니까? 바울 사도는 로마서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라고. 의인은 바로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이 믿음은 일회성의 믿음이 아니라 지속적인 믿음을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돈을 벌어도 믿음으로 버십시오. 사업을 해도 믿음으로 하십시오. 삶을 살아갈 때에도 믿음으로 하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의 계획을 세울 때에도 믿음으로 세우십시오. 이 그리스도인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행하든지 전에는 나를 위해서 했지만 이제는 믿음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은, 의인은 믿음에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구원받지 못한 자와 구원받은 자의 분명한 다른 색깔입니다. 한 세상을 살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사에 놀라운 일이 많이 있었지만 그 중에 하나가 히브리서에 보면 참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애굽에서 식민지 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출애굽을 시켰습니다. 똑같은 홍해 바다를 건넜습니다. 히브리 백성들도 건넜고 애굽의 군사들도 건넜습니다. 그런데 히브리 백성들은 그 애굽 땅을, 그 홍해 바다를 마른 땅과 같이 건넜다고 그랬고, 애굽의 군사들은 그 다음에 쫓아왔는데 다 수몰돼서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왜 그런 줄 알고 계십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히브리의 백성들은 믿음으로 건넜고 애굽의 군사들은 그렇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다 죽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믿는 자와 안 믿는 자가 똑같이 살아가지만 여러분, 믿는 자들은 믿음으로 살아가기에 우리의 결론은 영생이지만 믿지 아니한 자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멸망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구별은 엄격한 것입니다. 이것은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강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은 바로 구원받은 자의 삶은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예배가 주일날이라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드려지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드립니다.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므로, 저를 믿는 자는 앞으로 심판을 받지 않는다. 아니, 그리고 나를 믿는 자는 얼마만큼 심판을 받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아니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공로를 보고서 구원을 시키느냐 안 시키는 자가 아니라 우리의 공로와 은혜는 절대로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직 그를 믿는 믿음으로만 되는 것이지 내 공로로 내 의로 절대로 될 수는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삶의 고달픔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죽음의 그림자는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왜 그러느냐? 누가 우리를 택했는데 누가 우리를 정죄하겠습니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단번에 우리를 영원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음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거기에는 나의 구원에는 십자가 외에는 그 어떤 것도 보탤 수가 없습니다. 나의 의도, 내 공로도 내가 구원받은 거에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전혀 도움이 될 수도 없습니다. 오직 은혜로만, 오직 은혜로만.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그 그리스도의 은혜를 굳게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영혼에 날마다 고백하시고 외치시기를 바랍니다. 내 영혼아, 너는 이것을 생각하라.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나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을 잊지 말라고. 자녀이기에 그 자녀는 아버지 앞에 당당히 나아갈 특권이 있습니다. 구원받은 자의 특권이 뭐라고요? 아버지 앞에 당당히 나아갈 수 있는 특권입니다. 그 아버지 앞에 언제든지 구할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살아갈 날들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더 많은 것으로 축복해 주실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특권이 여러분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시고 여러분의 영혼을 즐겁게 하실 걸로 저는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사랑이 그 놀라운 깊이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를 믿는 자를 어떻게 보시는가? 하나님을 믿는 자를 어떻게 보시는가? 하나님은요, 한 번도 한시도 우리를 죄인으로 보지 아니하십니다. 사람들은 죄인인 저희 형이, 전과자인 저희 형을 늘 이렇게 말을 합니다. 동생인 저도 우리 형은 전과자야 라고 말을 하는데, 그 전과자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아시는 아버지는 절대로 그렇게 불어보신 적이 없습니다. 내 아들은, 경찰이셨던 아버지가 내 아들은 전과자야, 내 아들은 죄인이야, 한 번도 제 귀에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고 언제나 아버지는 내 아들이라고 말을 합니다. 형이 교도소에서 나오는 날이면 아버지는 그 형을 맞이하기 위하여 준비합니다. 그리고 밤새도록 주무시지 못하고 그 아들을 데리고 와서 저녁에 아버지와 아들과 앉아서 하는 말이, 용관아, 너는 내 아들이란다. 이것을 계속해서 주입하십니다. 사랑하는 횃불가족 여러분, 절대로 기죽지 마십시오. 성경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사랑하는 백성들이여, 어깨를 늘어뜨리지 말라고, 즉 기죽지 말라고. 절대로 여러분들 이 세상 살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기죽지 마십시오. 절대로 어깨를 늘어뜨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십자가에 죽기까지 그 미친 사랑으로 사랑받은 나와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보시기에 언제나 사랑스럽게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그 피로 산 예수님 자리임을 잊지 마십시오. 천하게 살지 마십시오. 비겁하게 살지 마십시오. 유치하게 살지 마십시오. 우리는 예수님 자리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자존심, 그 프라이드 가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보에 제가 기생충이라는 글을 썼습니다. 여러분에게 혹시 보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도움을 주기 위해서 썼습니다. 기생충 영화를 저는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기생충이 아닙니다. 기생충과 같이 살지 마십시오.
더럽고 추하게 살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며 우리는 택하신 하나님의 족속이며 그 나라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기백을 가지고 사는 겁니다. 하나님의 프라이드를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자와 구원받은 자의 차이가 바로 그겁니다. 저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것이 저는 참 좋습니다. 이제 요한복음 중에 복음인 이 요한복음 3장 14절부터 18절 말씀을 마치면서 제가 여러분에게 마지막 설교를 하면서 조심스럽게 다시 한번 간구할 내용이 있습니다. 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내 주변에서 봅니다. 목사이기 때문에 안 믿는 사람들보다는 믿는 사람들을 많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만나면서 마치 자기가 의인이 된 것이 자기가 대단해서 의인이 된 것처럼 간증하는 사람들을 참 많이 봅니다. 내가 이런 사람이야. 내가 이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어. 이렇게 간증하는 사람들을 저는 많이 봅니다. 마치 자기가 의를 행해서 의롭게 된 것처럼 아주 떠버리고 다니는 그리스도인들, 은혜를 많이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많이 이야기합니다. 허나 횃불가족 여러분, 제가 이 요한복음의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 횃불가족들에게 꼭 부탁하고 싶습니다. 자만하지 마십시오. 교만하지 마십시오. 의를 행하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를 믿는 자가 심판을 받지 않지 내 의가 있는 자가 심판을 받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겸손해야만 합니다. 위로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아래는 내 이웃을 남보다 낮게 여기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은 겸손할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니라 정말 겸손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우리입니다. 절대로 여러분의 영혼에서 나오는 교만과 자만을 여러분의 입으로도 행여라도 허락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분이 제가 은퇴 이야기를 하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왜 이렇게 일찍 은퇴하시려고 합니까?
여러 가지 말도 많이 하지만 그 가운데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하면 목사님 앞으로 다니시면서 더 많은 곳에 은퇴하시더라도 복음을 전하러 다니시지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저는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죄송하지만 저는 제가 은퇴하는 날로 다시는 설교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횃불교회가 내가 싫어서 옷을 벗으라고 그러고 내가 싫어서 이제 그만 은퇴하라고 그랬다면 억울해서라도 내가 복음을 전하고 다니고 싶은데 그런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하나님과 나와의 계획 속에서 이런 것이 아닐까 해서 내 스스로 옷을 벗는다면 저는 절대로 더 이상 복음은 전하지 않습니다. 그 이후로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평신도로서 내 나머지 인생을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들을 봉사하면서 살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횃불가족 여러분, 다시 한번 제가 이 말씀을 마치면서 부탁을 드립니다. 절대로 교만하지 마십시오. 절대로 자만하지 마십시오. 오직 주의 이름만 영광을 받으셔야만 합니다. 주의 은혜를 절대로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나와 여러분의 생을 만드신 예수뿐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교만은 그리스도인들의 수치이지만 십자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영광입니다. 이제 이 6월의 설교, 나는 여러분에게 전할 때에 믿지 않는 자에게 예수 믿으라고 이 설교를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믿는 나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우리 횃불 가족들이 예수를 더 잘 믿었으면 좋겠다. 더 확신했으면 좋겠다. 더 예수를 굳건하게 붙잡았으면 좋겠다. 이 주님을 더 잘 섬겼으면 좋겠다. 이 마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횃불이여, 부탁합니다. 주님을 여러분의 생애에 가장 귀한 분으로 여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나와 여러분의 전부입니다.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내가 어떻게 설교해야 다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그 사랑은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받는 자 외에는 알 수 없느니라. 마치 이 땅에 나 혼자 있는 것처럼 사랑하신 나를 향한 이 하나님의 미친 사랑만 생각하면 내 가슴은 사실 벅찹니다. 주님께서 내가 무엇이간데, 나같이 쓸모없는 존재를 내가 무엇이간데 내 평생에 나의 하나님으로 살게 해주셨고 나를 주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내 인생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내 인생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분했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내 인생에 넉넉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할 것이 있다면 하나님 때문에 행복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